사단법인 청풍위장회 대표 김익회, 은 19일 충주지역자활센터 2층 교육장에서 충청북도 노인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활성화를 위한 제5회 신규 노인일자리사업 공모전 발표회 및 시상식을 개최하였다. 이번 공모전에는 공익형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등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3개 유형에 총 13개 개인 및 단체가 참여하였으며 1차 사업계획서의 타당성, 환경분석 및 필요성, 현실성 발전 가능성 내실화 노력 등의 서류심사와 2차 사업계획서 요약, PPT, 발표 및 우수작에 대한 시상이 이루어졌으며 수상된 작품은 충북지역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과 연계하여 올해 하반기 및 2025년도에 지역의 신규 일자리 사업으로 추진될 예정이다. ESG의 사회적 실천에 따른 자원 재활용 사업의 일환으로 커피박스 및 종이팩 재활용 사업이 공익형으로 관심을 받았으며 교육부 늘봄학교 정책의 확대에 따른 사회적 수요에 부응한 늘봄 서비스 지원 사업이 사회서비스형으로 우수상을 받았다. 또한 지역의 보건지소를 대상으로 실내외 환경미화 활동 등 보건지소 이용 고객을 위한 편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요시설 환경 개선 도우미 사업이 공익형으로 최우수상을 받았다. 사단법인 청풍위장회 김익회 대표는 공모전을 통한 보다 참신하고 다양한 신규 노인 일자리 사업의 발굴 및 보급으로 지역 맞춤형 노인 일자리 사업을 지원하는 역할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겠다고 말했다. 한편 지역의 노인 일자리로 특화된 비영리 사단법인인 청풍위장회의 대표 사업인 신규 노인 일자리 공모전은 새로운 노인 일자리 사업의 발굴 및 보급을 통해 지속가능한 양질의 노인 일자리를 창출하고 확대하여 어르신들의 사회참여 활성화를 도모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 지난 2020년부터 실시하여 올해로 5회를 맞이하였다. 사진 제공, 사단법인 청풍위장회.